오월 이일 열린 창원특례시의회 제백이십삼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불합리하고 불공평한 지구단위계획 조정 문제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정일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응?
이걸 끌고 내야 된답니다.
실제로 밑에는 뭐 비새는 집도 있겠네요.
비 새는 집이 있지. 곰팡이도 피고 비가 새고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하도 안 되니까 주인이 와가지고 페인트를 일부 발라놓은 데도 있고.
여기저기 갈라지고 빗물을 받아내기 위해 곳곳에 물통들이 즐비합니다.
같은 거는 일부 이제 자침을 지르고 이래가지고 관리소에서 또 이렇게 뭐 페인트를 좀 방수 페인트를 사가지고 발라놓은 데도 있고 이랬습니다.
옥상에는 시멘트가 부스러지고 갈라져 임시 방수 작업을 해놨지만 누수를 잡기에 역부족입니다. 열세 평 남짓한 한 가정집에 들어서니 곰팡이가 피어 냄새가 진동했으며 복도에는 누수로 인해 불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창원시의 한복판인 내동상가 아파트의 현재 모습입니다.
아파트는 아파트 밑에만 세 동호를 지을 수 있는데 아파트 밑에만 지으니까 그 상가가 약 이백칠십 평 정도 나옵니다. 그 지금 현재 천팔십칠 평 상가가 없어지고 아파트 밑에 세 동가리로 내가지고 이백칠십 평 일 층에 들어설 수 있다니까, 그럼 일 층에 있는 상가 점포주들은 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상가 이 성일 재건축 성, 이 재건축이 성립이 안 되는 거라.
천구백칠십육 년 완공된 주상복합형인 이 건물은 아파트 입주민 백삼십육 세대 마흔세 개 점포로 준공업지역으로 분류됨에 따라 건폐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묶여있어 사실상 재건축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이천 년도는 지구단위 처음으로 수립될 때 그 내동 상가를 그러니까 정확하게 현장, 현장상에 가보지도 않고, 현장 가보지도 않고 그 뭔가 주먹구구식으로 탁상 행정을 해서 그게 막 수립이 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 당시에 건폐율을 갖다가 이천 년도 이십오 퍼센트 안 하고 칠 퍼센트로 해줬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십 퍼센트 제한을 했다는 거는 아마 그 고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실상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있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김 의원에 따르면 입주민들도 재건축을 위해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야 비로소 알았다며 주민의 소유권이 제한되는 저촉사항을 당사자들도 이십 년이 넘도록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저기 금이 가고 낡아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아찔한 모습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지어진 노후화된 낡은 건물에 혹시라도 사고가 난다면 창원특례시가 전적으로 책임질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김 의원은 내동 상가 아파트 재건축이 하루빨리 추진돼 주민 민원도 해소하고 앞으로 들어설 창원박물관과 초현대식 대단위 아파트와 잘 어우러진 창원의 중심, 랜드마크 중앙동이 될 수 있도록 창원의 전향적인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지구단위 계획대로라면 내동상가 아파트를 재건축할 경우에 천팔십칠 명인 상가 바닥 면적이 팔백구십일 제곱미터로 줄어들게 돼 사실상 재건축이 불가능합니다.
내동상가 아파트 주민들은 현재 비상대책위를 구성해 행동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